자, 오늘은 요한복음 1장 35절부터 봅시다. 35절부터 45절까지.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예수께서 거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거늘 예수께서 돌이켜 그 따르는 것을 보시고 물어 이르시되 무엇을 구하느냐? 이르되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이까? 아니 랍비는 번역하면 선생이라. 쭉 넘어가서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다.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이튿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나가려 하시다가 빌립을 만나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빌립은 안드레와 베드로와 한 동네 벳새다 사람이라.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이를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까지 봅시다. 오늘 예수님 제자들을 부르시는 이제 그 과정이 나와 있죠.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라고 하는 것, 혹은 예수님을 스승으로 따른다라고 하는 것은 보통 일반적인 스승과 제자 관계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보통 우리가 이제 뭐 대학을 들어가서 스승을, 교수를 부르고 그럴 때는 그 왜 스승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분께 뭔가를 배우기 위해서, 그지? 그래서 결국은 그분께 뭔가를 배워서 내 것으로 삼으려고, 그분께 배워서 내 것 삼아서 내 인생을 더 살찌울 목적으로 우리는 스승을 두거든. 결국은 나를 위한 목적으로 우리는 누구를 따르든지 스승을 둬요. 근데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고 하는 것은 예수께 뭔가를 배워서 나의 어떤 이익을 취하고 나의 어떤 영광을 취한다라는 것이 성립이 안 돼요. 예수를 따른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예수님께 내 전체 인생을 다 투신, 던져놓는 거야. 그러니까 일반적인 스승제자 관계라고 하는 것은 스승의 것을, 지식을 배워서 내 것 삼아서 나를 더 키워나가는 거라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는 제자라고 하는 것은 그냥 오히려 예수님의 세계 속으로 내가 다 몽땅 빨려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사라지고 예수님만 있는 것이, 그것이 예수를 따라가는 하나의 결과론적인 모습이거든. 그러니까 사람들이 오늘날 이제 예수를 믿는다라고 말할 때 대부분 사람들은 예수를 믿을 때 뭔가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예수를 믿으려고 이제 보통 인식이 생각을 하거든요, 이렇게. 근데 막상 이제 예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그 부르심에 딱 포착이 되면, 예수님의 부르심에 잡히게 되면 이제 모든 걸 다 빼앗겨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는 사람의 경우에 자기 인생은 이제 없어져 버려요. 그러니까 바울이 했던 말처럼 이제 사나 죽으나 이제 그리스도 것이라고 하는 그의 소유가 되어버리죠. 그냥 사나 죽으나 그의 것이라고 하는 하나의 것, 하나의 물건처럼 취급된다고 이제. 근데 이제 그렇게 예수님을 스승으로 모셔서 따라가는 그 자체가 결국 나를 다 잊어버리고 나를 다 포기해버리고 그분의 소유로 남는 그런 과정이라 하더라도 그 속에 이제 예수님과 함께 영생 얻는 길이 있기 때문에 그 길 가운데서 어떤 새로운 기쁨을 누리게 되는, 그러니까 새로운 차원의 기쁨이죠. 내가 나의 주인이 안 되어도 기쁜 세계지. 내가 나의 어떤 주체성을 내가 주장하지 않아도, 내가 나의 자존심을 막 세우지 않아도 괜찮은 세계, 그런 차원의 세계로 내가 끌려 들어가는 거라고. 그러니까 참 어떻게 보면 내가 나를 잊어버린다고 하는 거, 내가 나를 놔버려도 상관없다는 거. 보통 우리가 사람과 사람 사이에 긴장하는 것은 내가 나를 놔버리면 저놈이 나를 어떻게 하지 않을까 싶은 그 두려움도 있고, 또 내가 나를 놨을 때 저놈이 나를 막 무시하면 내가 나를 짓밟으면 존심 상하잖아요. 그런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항상 우리 심지어 부부 사이를 하더라도 살짝 어떤 존재의 긴장을 놓치지 못해요. 그러니까 아무리 남편이 나를 사랑해도 뭔가 내 존재를 전부 다 수용하지는 않을 거라고 하는 그런 약간의 불신이 남아있고, 마찬가지지. 피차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또 물론 내 어떤 그 의식 가운데 아, 나는 100% 수용받고 있어라고 한다 하더라도 특정한 사건 속에서 우리가 이제 어떤 이렇게 우리의 자아성이 이렇게 돌출돼 튀어나오거든. 그때 우리는 다 확인하게 되죠. 나도 모르는 내 어떤 자아가 내 속에 있었구나 하는 사실을 보게 되거든. 그래서 사실 우리는 끝까지 나라는 자아성을 포기를 못해요. 항상 인식이 돼. 예, 근데 예수께서 이제 따라오라 말씀하실 때 예수를 따라간다라고 하는 그의 어떤 제자가 되어서 예수님의 세계에 들어간다, 예수님의 통치권 속에 내가 들어간다라고 할 때는 그 내가 나를 굳이 의식하거나 지키지 않아도 괜찮은 차원의 세계로 내가 들어간다고 하는 거죠. 그걸 이제 뭐 사도 바울 서신에 들어가면 나오지만 하나님 나라는 성령 안에서 그런 표현을 하거든. 그러니까 성령 안이라고 하는 새로운 차원의 세계로 빨려 들어가는 것이 제자가 되는 거예요. 오늘 흔히 말하는 이제 교회에서 말하는 제자라고 하는 거는 이거는 뭐 성경을 배우고 기도를 배워서 되는 제자. 그것은 내 의지가 만들어낸 어떤 제자의 하나의 이미지거든. 그것은 말하자면 또 다른 내가 만들어 놓은 또 다른 허상의 세계를 내가 창조해내고 어떤 거기에서 내가 안식을 도모하고 내 자아의 성장을 추구하는 거거든. 그건 천국이랑 사실은 아무 상관이 없어요. 하나님 나라는 성령 안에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모여서 뭐 우리가 제자가 되자, 제자훈련을 하자, 성경을 공부하고 그러면 깨닫는 것은 있어. 나도 뭐 제자훈련 많이 받아보고 했는데 제자훈련 그 하는 과정에서 성경을 이제 연구하고 하면 굉장히 재밌어요. 굉장히 많이 이제 지적인 욕구가 많이 충족이 되고 재밌는 게 많이 있어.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 나라이냐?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이제 어떤 나의 지적인 세계를 더 확충하려는 목적으로 스승을 두고 뭔가를 배운다라고 하면 지적인 유희, 지적인 만족은 있을 수 있지만 그것은 하나님 나라는 아니라고 하는 거지. 하나님 나라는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세계 속에 내 자아가 완전히 날아가도, 그러니까 바로 말한 것처럼 전에 유익하던 모든 것을 내가 잃어버린다 하더라도, 전에 유익한 것이 다 배설물처럼 벌어진다 하더라도 그 상관없는 세계, 그게 이제 그 제자의 세계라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제자라는 것은 주님께서 follow me 할 때만 가능한 거지. 뭐가 내가 내 의지로 예수를 따라갈 거라고 한다 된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는 엄밀히 말하면 예수의 어떤 그 부르심을 입었다는 증거는 뭐냐 하면 매일매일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뜻대로 안 되는 어떤 새로운 어떤 삶의 주관자를 본다고 하는 거, 그리고 그 삶의 주관자, 삶의 주체성을 새롭게 보는 과정을 통해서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아니고 계속해서 내 인생에 간섭하시는 진짜 주인이 있다는 사실을 보게 될 때, 그 진짜 주인이 바로 피값으로 나를 사버리신 주님이라는 사실을 보는 그런 과정 속에서만 이제 그 우리를 부르신 예수의 존재성이 드러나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내가 알고 있었던 나의 선함의 어떤 기준도 무너져야 되고, 내가 알고 있었던 나의 어떤 의로운 기준도 무너져야 되고, 내가 생각한 나의 어떤 평안의 기준도 무너져야 돼요. 그러니까 무너진다는 말이, 근데 뭐 돈이 있으면 편안할 수 있거든. 근데 그 돈이 있으면 편안하다고 말할 때, 그 돈이 있으면 편안하다라고 말하는 그 순간에 아, 돈으로 인해서 평강을 누리는 나는 그리스도 예수의 나라에 합당치 않다는 사실을 보게 되는 그 또 다른 반전이 있을 때, 그때 이제 하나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침투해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살아계신 예수님이 우리의 세계를 무너뜨리는 과정인 거지. 그러니까 근데 오늘 말씀에 그런 말씀 하거든. 베드로가 왔을 때 베드로한테 하신 말씀이 뭐였어요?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랬을 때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냐? 그 다음 뭐라고 장차 너는 게바라 하리라 라고 하거든. 그러니까 시몬이라는 이름을 바꿔버린다고. 게바로, 베드로로. 그러니까 이제 반석으로 바꿔버리거든요, 예수님 이름을. 다시 말하면 요한의 아들 시몬. 그러니까 원래 베드로의 원래 이름이 시몬이잖아. 그러니까 원래 시몬이라고 하는 이름을 짓고 살아왔지만 그 시몬이라는 것에 어떤 담겨있는 여러 가지 의미를 갖고 베드로는 자기의 자아를 형성하고 살아온 거예요. 나는 이런 사람이고 이런 사람이 돼야 되겠고 내 취미는 이것이고 내 특기는 이것이고 뭐 나름대로의 어떤 자기의 자아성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그 베드로를 그걸 다 깨부시고 야, 너는 게바야 이제 베드로야 라고 예수님께서 설정해 놓으신 또 다른 어떤 그것으로 세팅하겠다는 얘기거든, 계속. 그러니까 매일매일 시몬으로서의 베드로는 깨지는 거고 예수님이 설정해 놓으신 새로운 게바라고 하는 새로운 그 자아가 그 베드로 속에 자리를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몬과 게바의 충돌이 매일매일 벌어지는 거지. 시몬은 세상의 가치로부터 생성된 자아를 가지고 있고, 게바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에서 예수님이 설정해 두신 어떤 새로운 자아의 어떤 이미지고, 그 두 개가 충돌하면서 이제 시몬이 깨지고 게바가 자리를 잡으면서 항상 우리가 확인하는 거예요. 아, 나라는 존재는 내 것이 아니고 따로 주인이 있다는 사실을. 그러니까 그렇잖아요. 우리가 스승이 나를 부르시면 내게 내가 필요한 걸 주시면 되지. 왜 이름까지 바꾸고 난리냐 말이지. 이름을 교체한다고 하는 것은 이제 더 이상 시몬에 담겨 있었던 시몬이 주체가 되어 살아온 인생 자체는 이제 끝났다는 선언이에요. 이제는 예수님께서 예수님 뜻대로 자기 원대로 이제 베드로를 만들어 가겠다는 하나의 선언이거든. 똑같은 거죠. 뒤에 보면 또 무슨 얘기 하냐면 그 빌립 보고 하신 말씀이잖아요. 빌립을 만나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그러시거든. 그 43절에 이 나를 따르라, 이거 follow me라고 말씀할 때 이것은 마치 어떤 거냐 하면, 너무, 너무 짧은 말씀이 압축되어 있기 때문에 잘 모르겠을 수도 있지만 구약적인 그림으로 보자면, 근데 아브라함을 부르시잖아요. 근데 어디서 불렀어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에서 불렀거든. 그때 어떻게 불렀냐 하면 너의 본토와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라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예수께서 날 따라오너라 말씀하실 때에는 그거는 그냥 단순히 뭐 놀러 가자 부르는 것이 아니고 본토를 버려야 되고 친척과 아버지 집을 버려야 된다는 걸 전제하는 거야. 그러니까 본토와 친척과 아버지 집이라고 하는 것은 나의 존재의 토양이고 내 존재의 근본이잖아요. 내 존재를 결정지었던 모든 토양으로부터 나가 뽑혀 나오는 걸 말하는 거거든. 더 이상의 나는 내가 아닌 거지 이제. 그러니까 그동안 말하자면 베드로로 말하자면 베드로의 토양은, 베드로의 그 자아를 꽃피우고 자라게 했었던 토양은 시몬이라고 하는 것으로 이제 확정되었지만, 주님께서는 그 시몬을 뽑아가지고 게바라고 하는 이름을 주심으로써 새로운 토양에다가 너를 주겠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볼 때 따라오느라 뭐 되게 쉽게 들을 수 있지만, 이게 이제 깔리는 의미는 뭐냐 하면, 이제 내가 너를 본토에서 뽑아내겠다. 내 친척과 아비집, 너희 모든 그 어떤 생존에 기반해서 뽑아내겠다는 말씀이지. 그러니까 제자는 뭐냐? 제자라고 하는 것은 정말 내 존재의 모든 뿌리에서부터 내가 뽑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가끔 내가 느끼는 건 뭐냐 하면, 나도 이제 나가서 뭐 사람들 만나고 대화하고 이제 그럴 때 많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그러니까 이 세상을 살아가는 어떤 삶의 기술이잖아요. 사람과 사람을 대하는 어떤 그런 매너, 그죠? 또 사람을 대했을 때 나누는 어떤 그런 대화의 어떤 스킬들도 있고, 또 여러 가지 뭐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느끼면서 본토라고 하는, 친척집이라고 하는, 아버지집이라고 하는 우리의 자아를 결정지었던 어떤 거대한 어떤 토대를 보지. 그것이 성경적으로 말하면 어떤 또 다른 어떤 말이에요?
이 세상이나 세상인들을 본받지 말라. 뭐 그런 말씀처럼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가치로부터 우리가 이제 뽑혀 나오는 거거든. 또 달리 말하자면 예를 들어서 세리나 창기나 강도나 죄인들은 진짜 원치 않게 그 기존 사회의 모든 시스템으로부터 뽑혀 나온 자들이에요. 기존 확정된 그 마치 가인이 성을 쌓고 그 성을 쌓았다는 것은 이제 그 성에 사는 모든 사람들의 그 삶의 어떤 그 규칙을 정했다는 뜻도 포함되는 거잖아요. 여러 가지 규범과 법과 규칙들로. 이제 그런 모든 가치의 자체에서 주님이 뽑아낸 거지. 가인 도시에서 뽑아내는 거나 마찬가지고, 그 여리고성에서 라합을 분리시키는 거 마찬가지고, 다 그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이 땅의 모든 삶 가치로부터 뽑혀 나오는 것이 그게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부르심이거든. 그래서 어떻게 보면 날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 살아간다는 것이 뭔가 어색한 사람 있잖아. 그러니까 이 세상 살이가 어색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자본주의 사회의 촘촘한 그물망에 우리가 걸려있거든. 근데 거기에서 주께서 우리를 뽑아내시는 거란 말이지. 그러면 돈의 가치가 중요한데 주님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돈의 가치를 중시하는 것은 주님 하나님 보시기에 옳지 않다고 하는 것으로 우리의 뇌리를 때려버린다고. 아, 그러면 돈을 사랑하는 이것이 주님 보시기에 죽어 마땅한 죄구나. 그러니까 우리 생각할 때는 아니 월급 받아 사는 것이 뭐가 문제냐고 할지 모르지만 그 어떤 순간에는 돈을 사랑하는 내 마음 자체가, 그러니까 월급날 그 입금된 거 보고 막 기뻐하고 막 좋아하잖아요. 내가 얼마 전에 이제 주식을 100만 원을 넣어 주식을 했는데 그 무슨 광동 지하인가를 했는데 이제 갑자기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게 10만 원인가 오른 거야. 그래서 냉큼 팔았지. 근데 그 10만 원 수익 났는데 너무 기쁜 거 있죠. 막 엄청나게 이제 돈을 번 것 같고, 아, 주식 뭐 어렵지 않네. 그런 <laughs> 생각이 드는 거지. 이제 아무것도 모르는 초짜가 이제 어떻게 하다가 이제 하나 밟은 거야, 뭐 하나. 근데 거기서 와, 10만 원 벌었다. 이거 막 나가서 일하면 진짜 땅 파서 일하면 정말 일당 받기 힘든 돈인데 라고 그때 막 이 막 그 가슴 부푼 그 즐거움을 느낄 때 그때 그 돈이 주는 그 즐거움 때문에 막 즐거워하는 그 나의 한계성을 보는 거죠. 그때 돈을 기뻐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을 기뻐함보다 돈을 더 기뻐하는 그 순간의 어떤 본성을 보는 거잖아요. 그럴 때 또 죄인됨을 보는 거죠. 그러니까 아니 뭐 돈을 벌어서 좋은 게 당연한 거 아니야? 미덕 아니야? 미덕? 주식에서 돈 벌었다. 또 자랑할 수 있고 아름다운 이야기지만 어떤 한순간에 또 성령에 의해서 그 돈을 사랑함이 일반하게 뿌리고 하나님보다 재물을 더 사랑하는 그 마음 자체가 하나님 보시기에 죽어 마땅한 죄악의 모습이라는 사실을 보게 되는 그런 어떤 순간적인 낚아챔이 있다는 거죠. 말하자면 그런 순간적인 낚아챔 속에서 계속 우리의 어떤 그 정체성 자체가 시몬에서 게바로 바뀌는 정체성의 어떤 변화를 보게 되는 그런 순간순간들, 그게 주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어떤 과정이라고 하는 거지.
그럼 뭐 영구히 그럼 돈을 벌지 말고 살면 되지 않겠냐? 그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제 또 계속 말하겠지만 예수께서 이들을 부르신 다음에 이 사람들이 계속 예수를 잘 따라가나요? 따라가지만 계속 이들은 따라가면서 뭘 계속 노출해? 그들을 붙잡고 있는 어떤 세상적인 가치관을 계속 발산하거든. 나중에 예수를 세 번 부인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렇게 예수를 따라오지만 계속 이들은 자기의 그 약점, 다시 말하면 그 본토와 친척과 아비집의 가치관을 노출을 해요. 그래서 끝내 어때? 끝내 이들의 구원은 그들의 개인적인 영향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계속 주님께서 증거하시는 거지. 그래서 끝까지 이들은 하나님 보시기에 죽어 마땅한 죄인의 모습을 해서 보인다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 제자인 이유는 뭐 때문이에요? 이들을 낚아챈 주님의 역사에 의해서 이들 제자인 거지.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제자라는 것은 뭐냐? 계속 본인들의 약점을 노출시킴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용서하시고 그들을 구원하시는 보이지 않는 어떤 주의 손길을 나타내는 게 그게 제자의 삶인 거야. 다시 말하면 뭐 제자가 어떤 신부들이나 가톨릭의 승려들처럼 막 그냥 자기 어떤 수양을 해서 성숙한 인격이 되고 뭐 그게 제자가 아니고 끝까지 제자는 약점을 노출하죠. 바울이 말한 것처럼 죄인 중의 괴수라는 고백을 했던 것처럼 죄인 중의 괴수임을 늘 알게 되는 데까지 계속 죄가 깊어져요. 그러니까 죄가 깊어질수록 주의 은혜의 사랑은 깊어지는 거지. 따라서 이들은 가는 곳마다 예수의 사랑을 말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 코스로 간다는 거지, 말하자면. 내가 또 제자라고 지금 나를 주장할 것은 아닌데 지금 하다 보니까 예를 드는 것 뿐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흘러가고, 근데 또 하나 놀라운 것은 이들이 예수님을 뭐라고 고백하냐면 고백이 놀라운 거예요. 일단 우리가 처음 봤던 36절을 보면 요한이 동일하게 말하거든. 요한이 제자들 보고 말하는 말이 예수님이 거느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세례 요한이 또 다시 예수님을 보고 이제 하나님 어린 양이라는 또 이런 고백을 해요. 자, 그 고백을 듣고 어때? 고백을 듣고 제자 두 명이 그 중에 한 명이 안드레인데 안드레가 예수께 와서 예수님께 물어보죠. 어디 계시냐고. 그래가지고서 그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거했다 말이지. 10시라는 것은 이제 10시라는 것은 오후 4시, 우리나라 치면 오후 4시 되는 건데 4시까지 함께 있었던 거예요. 그렇게 그 어린 양이라는 표현을 듣고 왜 이 안드레는 즉각 반응을 보여서 예수를 따라갔을까? 다시 말하면, 아, 그 사람이 굉장한 부자야. 그와 함께 있으면 배울 것이 많아. 라든지, 아니면 뭐 요즘에 이제 지혜자매처럼 이모티콘 그 사람은 되게 잘하는 사람이야. 그러면 따라 막 배우고 싶겠지. 막 듣고 싶겠고. 그 사람이 이모티콘 카톡에 올려갖고 한 달에 뭐 수입이 300만 원인데 그러면 막 듣고 싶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뭔가 우리에게 이익이 되고 이 어떤 고달픈 세상살이에 도움되는 사람의 말을 듣고 싶다고 따라가고 싶단 말이지. 근데 지금 안드레 같은 경우에는 어린 양이라고 하는 그 요한의 말을 듣고 따라간 거예요. 다시 말하면 무슨 말이에요? 안드레의 경우에는 어린 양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알았다는 거지. 하나님의 어린 양이 무엇인지에 대한 구약부터 쭉 내려오고 있었던 어린 양에 대한 가치를 알았기 때문에 예수를 따라갔던 거예요. 이것이 하나 놀라운 기적 같은 일이고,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의 예수님의 정체성을 어떻게 안드레가 듣고 따라갔는가라고 하는 이 자체가 어때요? 이 자체가 인간의 이성을 초월한 주님의 능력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처럼 하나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뭐 이런 예컨대 그런 말씀을 봤다. 현수막에 걸린 그런 말씀을 봤다. 근데 현수막에 걸린 그런 말씀 자체를 봤는데 불구하고 왠지 마음이 움직여서 그 말씀 때문에 교회를 나왔다. 이 자체는 사실 납득이 안 가는 희한한 일이거든. 그러니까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하는 이제 그 고백을 듣고 안드레가 예수를 따라가는 자체는 이게 한마디로 말해서 그냥 초월적인 능력이에요. 그러니까 제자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말씀이 잡아 끌어서 끌려가는 말씀에 의한 부르심에 의해서 제자가 된다고 하는 거지. 이성적인 말로. 우리의 이성과 우리의 본능은 사실은 내게 유익된 걸 따라가니까. 그러니까 또 무슨 말을 하냐면 두 번째, 41절에 이런 얘기를 또 해요. 이것도 참 놀라운 얘기예요. 41절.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는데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그러니까 안드레는 그날 4시까지 같이 예수님과 함께 머물면서 그 예수님이 메시아라고 하는 사실을 또 알았어요. 이게 놀라운 고백이야. 그래서 베드로한테 가서 야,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어. 가보자 말이지. 근데 그 말을 들은 베드로도 어때요 또? 와서 보고 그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말을 또 믿었어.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 어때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주께서 주신 믿음이기 때문에 본인이 붙잡은 믿음이 아니야. 항상 본인은 놔버려요. 그래서 베드로도 예수를 세 번 부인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믿음 자체가 처음부터 예수님이 메시아였다, 하나님의 어린 양이었다, 이런 모든 고백이라고 하는 것은 주님부터 일방적으로 주어진 거예요. 일방적인 주 역사에 의해서 예수님이 어린 양이다, 예수님이 메시아다, 이런 고백이 우리 가운데 뭐랄까 이루어지는 거지. 우리가 막 연구해서 뭐 생각을 많이 해서 예수의 어떤 그분의 정체성을 알아간다는 것은 불가능이다. 그 다음 또 보면 무슨 말을 하냐면, 예를 들어서 45절에 이제 빌립이 하는 말이라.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를 우리가 만났다. 그것이 그가 누구다? 그가 예수다 라고 한단 말이지. 그러니까 점점 더 이 사람 웃긴 사람들이 그 모세와 선지자들이 기록한 그 사람이 바로 예수다, 만났다라고 말하는 거야. 이것도 어마어마한 기적이에요. 모세와 선지자들이 기록했던 그 수없이 오래전에 기록했었던, 예? 까마득한 과거에 기록했었던 800년 전 막 천년이 기록했었던 그 모세와 선지자들이 기록했던 그 메시아가 나사렛 예수라는 사실을 빌립이 지금 말하고 있다고. 말하자면 그렇잖아요. 이 성경이 지금 2000년 전에 이제 다 완성된 건데, 이 시대로 말하자면 모세라고 하는 것은 거의 뭐 천년 전의 사람이거든. 근데 그 당시에도 벌써 이미 그 1000년 전에 있었던, 기록되었던 그 성경 자체의 이야기를, 그 선지자와 모세의 이야기들을 이 빌립은 진짜로 믿고 있었고, 그 캐캐 묵어 보이는 그 까마득한 800년 전, 1000년 전에 예언됐던 그 메시아가 바로 여기에 있다라는 그 사실을 빌립이 지금 고백하고 있어요. 이게 참 놀라운 일이지. 내가 지난주에 머리 깎으러 갔는데, 월요일날 갔었나? 근데 그 미용실에서 올드 팝송을 틀어놨더라고. 근데 내가 머리를 이제 이게 미용 깎으면서 그 노래를 들었는데 그 팝송이 얼마나 올드한지, 팝송에서 이제 곰팡이가 핀 것 같더라고, 팝송에서. 그렇게 올드한 팝송이었어요. 근데 그게 언제 나온 노래들이냐? 내가 알기로는 1945년도, 50년도 우리나라에 왔었던 미군들이 들었던 노래들이거든. 우리나라 왔던 미군들을 위문하러 왔었던 가수들이 부른 노래이기도 하고. 그런데 그런 노래들, 그러니까 불과 한 50년 전 노래들도 내가 듣기에 곰팡이가 핀 것 같은 낡은 노래들인데, 지금 이 빌립이 말한 이 메시아라는 것은 모세의 글, 이건 뭐 1800년 전, 막 2000년 전, 선지자들의 글, 1000년 전, 뭐 그런 이야기들이 사실로 다가왔다는 것이고, 또 그 예언 그 모든 그 예언의 주인공이 여기 있다, 예수다고 하는 그 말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시공을 정말 초월해서 이 성경이 참이라는 사실을 믿고 성경 속에 예언됐던 그 사람이 여기에 있다 라고 한 이 믿음 자체는 이건 엄청난 믿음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야기의 어떤 그 결론은 뭐냐 하면, 이게 시공을 초월한 어떤 권능으로 주께서 제자들을 부르신다고 하는 거. 자, 불렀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제자들을 위해 부르신 게 아니잖아요. 따라서 이제는 예수님을 위한 인생으로 그들의 모든 인생이 바뀐다는 거, 전환. 모두 전환이야. 근데 어때요? 원래 창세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들은 그렇게 되기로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이기 때문에 원래 창세전에 확정되어 있는 모두였어. 단지 그 중간에 어때? 그 중간에 이 땅의 가치관이 베드로에게 너는 시몬이라고 하는 이 땅 가치관을 덮어 씌워서 그냥 먹고 살기에 분주한 인생으로 베드로를 키워왔을 뿐이고, 그 허상의 모두를 예수님이 제껴버리고 그 창세전 예수 안에서 확정되었던 그 부르심으로 모세, 이제 베드로를 이제 끌어내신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란 무엇이냐? 제자란 이미 창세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확정된 자들을 주님이 지금 이 시대 가운데서 그냥 불러내시는 과정이야. 어떻게 보면 이 시대에 기반을 둔 내가 예수를 선택하고 어쩌고 할 주제는 전혀 못 돼요. 왜? 진짜 현실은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확정되었던 그 언약의 세계가 진짜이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이 가치관이라는 자체가 이게 안개 같은 허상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제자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에서 형성된 내 모든 가치관의 세계에서 내가 끄집어냄을 당해서 창세전 그리스도 예수로 확정되었던 언약의 세계로 내가 끌려 나온 거라고 이게. 그럼 한 번 나와서 끝이냐? 한 번 나와서 계속해서 어때요? 이제 계속해서 우리는 이 땅의 가치관 남아있는 그 이전 가치관의 흔적 때문에 이제 계속 괴로워하면서 따라가는 거야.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광야에 나왔잖아요. 광야에 나와 살아가면서 계속 애굽의 기억으로 괴로워했던 것처럼 이제 우리가 예수님의 부르심을 입어서 제자가 된 다음에는 깔끔하게 잊어버리느냐? 아니라고. 그동안 살아왔었던 이 자본주의 세상에 있었던 가치관 때문에 우리가 계속 시달리면서 그 그리움 때문에, 그 파와 부추와 애굽의 모든 그리움 때문에 괴로워하면서 예수님이 부르신 새로운 부르심의 세계에 우리가 그 뭐랄까 새롭게 계속 알아나가는 거죠. 이 땅의 가치관이 아니고 먹는 것과 마시는 것과 장가가는 것, 시집가는 그런 가치관이 아니라 하나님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 희락이 무엇인지를 알아가는 그리스도 예수 안의 세계를 하나씩 하나씩 알아가는 그런 과정이 제자의 <clears throat> 과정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제자의 과정이 성경을 같이 공부할 때마다 이게 이제 확인되는 거고. 오케이. 여기까지 합시다.
네.
기도하시고 나기도하고 마칩시다.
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항상 이 땅 가치관으로 살아가고 있지만 어느 순간 주님께서 그 가치관으로부터 저희를 끄집어내서 예수님 세계로 저희를 데려가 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네.
아멘. 창세 전에 확정된 언약의 세계 속으로 우리를 이끌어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 세계가 현재 우리가 경험하는 이 세계가 전부인 줄 알지만 현재 우리가 아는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 창세전 언약의 세계가 하나님 나라의 실제임을 성령 안에서 날마다 새롭게 발견하고 또 깨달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